예, 안녕하세요. 인터넷에서 고구마, 순대, 육포, 찹쌀떡 이런 것들을 판매해서 월에 200만원, 좀 겸손하게 200만원 이상 순수익을 한 12년 됐는데요. 이렇게 내고 있는 사람이자 유튜브 채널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패러다임이라고 합니다. 제가 위탁 판매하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 스마트스토어라고 하고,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하면 한번 검색해 볼게요. 상품이 나오잖아요. 고구마 같은 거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죠. 요게 이제 제 거예요. 제가 1등인데 이렇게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요거 제가 운영을 하는 겁니다. 요 상품 하나로 지금 요번 달 1월 기준으로 한 200 벌었고, 순수익으로 지금 2월 지금 기준으로 어저께 지금 170만원 팔렸고, 이런데 2월 기준으로 하면은 한 요런 추세면 400, 500 벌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상품이 좀 여러 개 있으면, 지금 현재는 고구마 하나만 팔리고 있는데 좀 많이 등록해서 저런 게 한 10개 되면은 제가 한 달에 월 1000 이상은 벌겠죠? 그러한 거를 주로 다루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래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방식은 위탁 판매라는 거예요. 위탁 판매, 여러분 아시는 스마트스토어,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카카오 쇼핑, 요새 카카오 쇼핑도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쿠팡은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오픈마켓이라고 하죠. 이런 곳에다가 다른 어떤 생산자의 상품 이런 것들을 제 마진 붙여서 좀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게 떼와서 그분들한테 약간의 제 마진 넣어서 판매하는 요런 걸 하는데, 요런 걸 이제 저희가 흔히 위탁 판매라고 합니다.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 싸게 물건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쵸? 저희가 흔히 쿠팡에서 요새 많이 살 텐데 네이버나 이런 데서 사는 가격보다 싸게 가져와야 제 이익을 붙여서 팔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싸게 그런 상품을 내 거 팔아도 돼 라고 제공하는 사이트를 알아야 돼요. 첫 번째가. 그런 걸 저희가 이제 도매 사이트라고 하는데, 이제 영상 이런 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매꾹이나 이런 데 많이 있잖아요. 저도 이제 그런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긴 한데, 어쨌든 그런 데서 내가 요거 팔아서 돈을 좀 벌 수 있겠다. 그런 걸 찾아요. 첫 번째. 그걸 상품 소싱이라 하거든요. 찾고, 그다음 내가 판매할 채널이 어디냐, 네이버 같은데 스마트스토어, 쿠팡 이런데, 거기에 내가 사업자 되고 가입한 다음에 그 상품을 등록을 해요. 등록하는 게 요새는 많이 어렵지가 않거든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데 사업자만 있으시면 등록해서 그게 팔리면 제가 그 상품을 찾았던 도매 사이트라는 곳에서 그 주문을 하신 분의 정보를 입력을 한 다음에 그쪽으로 배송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대신 돈을 내고 그런 사이트에서 주문을 하는데 받는 사람은 제가 판매한 다른 사이트의 주문자가 되는 거죠. 즉 저는 중간에 대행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위탁이라 하는데 상품 생산자 혹은 제조한 사람의 상품을 내가 판매 위탁, 대신 판매해준다. 이런 느낌. 요걸 위탁 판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 개념 좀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요새는 뭐 정보가 많이 퍼져 있어. 유튜브나 네이버 같은 데 검색하시면 잘 나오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이해되실 겁니다. 저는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먹는 거 위주로 팝니다. 제가 먹는 거 위주로 파는 이유는 제가 취사병 출신이에요. 지금 군대 제대한 지가 20년 넘었는데 취사병 출신인데 그때 이제 또 한식 자격증도 좀 따고 요리를 좀 이렇게 했었거든요. 좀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고 밖에 나와서도 잠깐이지만 이런 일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먹는 거에 좀 이렇게 아, 내가 좀 관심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어떤 걸 팔아야 제 마진을 붙여야 되니까 가령 이제 가격이 딱 정해져 있는 정찰가 이런 상품은 제가 마진 붙여 팔기 힘들잖아요. 근데 먹는 거는 이쪽에서 사는 거랑 저쪽에서 사는 거랑 가격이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먹는 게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해서 먹는 거로 시작을 처음 했다가 그게 반응도 괜찮고 돈을 좀 버니까 이쪽으로 쭉 나오게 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뭐 의류나 화장품이나 이런 것도 다 판매를 해봤는데 먹는 게 제일 저랑 맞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사 먹어도 싸게 좀 이렇게 제가 사 먹을 돈 아낄 수 있으니까 싸게 사니까 그래서 좀 이렇게 손해도 안 보는 느낌이고 그래서 먹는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판매할 상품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도매 사이트에서 하는데 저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도매 사이트 이용을 안 했어요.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솔직히. 솔직히 있는지도 몰랐고 제가 이런 온라인 관련한 마케팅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못 파는 사람들을 좀 찾아서 그러니까 상품 좋은 상품 가지고 있는데 못 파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온라인에서. 이런 사람들을 좀 찾아서 직접 전화나 혹은 이메일 해서 내가 대신 팔아줄게요 라고 하는 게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그렇게 찾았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크몽 같은 사이트가 이제 생기면 거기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그런 제조사나 생산자분들이 뭐 이렇게 뭐 노하우 알고 싶어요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잘 못 판다는 얘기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역으로 제가 해줄게요 이렇게 뭐 해서 하기도 했고, 제가 직접 블로그 운영을 그때 했었는데 블로그에다가 제가 이런 식으로 잘 팔 수 있다, 저한테 상품 줄 사람 뭐 이렇게 홍보도 했었고, 그렇게 많이 컨택이 됐다가 조금 더 이제 좋은 상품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하다가 그때 이제 도매꾹이나 뭐 이런 도매 사이트들이 있구나. 근데 제가 이제 팔고 싶은 것들은 없더라고, 식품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운영하는 셀러매치를 식품 위주로 시작했던 이유가 그런 겁니다. 제가 팔고 싶은 상품이 많이 없어서.
그 위탁 판매가 많이 알려지면서 월 1,000만 원 벌었다는 분들 뭐 이런 내용으로 이제 썸네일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누구나 가능하냐 뭐 이런 질문들을 제가 많이 봤는데, 누구나 가능은 하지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진 않다. 이게 정답 같아요. 저도 지금 제가 이제 화면에서 보여드리겠지만, 제가 판매하는 것들 보여드리겠지만, 이게 처음에 저도 지금 1,000만 원 못 벌고 있어요. 제가 운영하는 그 셀러매치 스마트 스토어로 저도 지금 월 200, 지금 어저께 좀 많이 팔려가지고 월 300만 원 정도 지금 순수익이 이번 달 예상이 되는데, 한 달 딱 30일 정도 잡았을 때 저도 지금 1,000만 원 못 벌잖아요. 그쵸? 저는 경력이 12년 넘었는데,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다? 이거 틀린 얘기는 아닌데, 다만 그 누구나가 1년 뒤에냐 10년 뒤에냐 이게 좀 다르죠. 그쵸? 그냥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는 1,000만 원 벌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보통 우리가 시작할 때 뭐 한 10년 뒤에 이런 상상하고 시작하진 않잖아요. 그냥 한 뭐 한두 달, 3개월 혹은 6개월 뭐 이런 뒤에 가능하냐 이런 그런 기간을 정확히 이제 어떤 지정하지 않고 묻는 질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빠르게는 쉽지 않을 거다. 저도 지금 그렇게 못하니까. 그래서 이게 누구나는 가능하지만 누구나 빠르게 할 수 있진 않다 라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하면 돈 벌기 좋은가 이런 질문도 많이 받는데, 이건 제 솔직하게 저는 이제 온라인 관련한 일을 20년 했어요. 마케팅 관련한 일을. 그래서 광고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봤고, 어디에 이렇게 홍보해야 된다, 블로그나 이런 것도 해봤고, 그리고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 스마트스토어 이런 거를 회사 직원으로서 해봤고, 그래서 실제로 제가 나와서 전업으로 이제 위탁 판매를 한 거는 한 8, 9년 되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기억도 안 나요. 오래돼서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회사에서 하다가 이걸 나와서 한 거기 때문에 자신이 있으니까 나왔겠죠. 그래서 좀 더 이제 뭔가 빨리 됐다라는 느낌, 제 스스로 생각도 그렇고 있는데, 온라인에 대한 감각이 좀 있는 사람이, 저처럼 오래 했던 사람이 나와서 하면은 좀 빠르게 뭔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평소에 온라인 관련한 일을 안 했던 분이 위탁 판매로 돈을 벌기 위해서 이제 막 온라인도 배워야 되고 뭘 시작하겠다 이러면 시간이 저보다 두세 배 더 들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돈 월 1,000원 벌 수 있지만 이게 한두 달 뒤냐 2, 3년 뒤냐 혹은 뭐 20년 뒤냐 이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나와서 금방 제가 월 1,000을 순수익을 낸 게 나와서 이거 시작한 지 한 5개월 만인가 6개월 만인가 그런 것 같아요. 첫 달 시작하고부터 저는 순수익을 계속 꾸준히 상승해서 냈는데, 그게 이제 기간이 저처럼 어느 정도 몇 개월이면 되느냐, 그게 걸리냐, 이런 차이가 있는데, 어쨌든 그게 기간이 짧으려면 온라인 관련한 일을 많이 했던 사람이 유리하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이제 젊은 사람이 좀 더 유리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이가 좀 있어도, 저도 지금 47살인데 나이가 있더라도 그런 경험이 있으면 되지 않을까. 혹은 과거의 경험이 없더라도 내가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시간을 많이 투입해서 뭔가 할 의지가 있는 분들, 실행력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사람이 하면 돈 벌기 어려운가? 반대되는 사람이겠죠? 시간 쓰기가 좀 이렇게 여의치가 않아. 그래서 보통 이제 30분에 하루에 한두 시간 쓰면은 얼마 번다. 저도 지금 하루에 1시간도 안 써요. 근데 200만 원. 근데 제가 아예 안 쓰느냐, 그건 아니란 말입니다. 쓸 땐 써요. 근데 평균적으로 잡으면은 1시간. 근데 이제 1시간을 계속 유지하고 가면은 계속 200만 원에서 끝나겠죠. 근데 이제 이게 시간을 조금 더 이제 투자하고 뭔가 새롭게 하고 그러면 이제 또 수익도 늘어날 거고. 그래서 시간 투입을 많이 해야 되는데, 시간을 좀 많이 투입해서 연구하고 뭔가 남들이 하는 걸 따라하려고 하고, 즉 실행력 있는 사람들, 거기에 시간을 쓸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위탁으로 돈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제가 직원을 이번에 채용을 좀 많이 했는데, 그 직원분들한테도 항상 하는 얘기가 상품을 잘 소싱해야 된다. 그 상품이 제일 중요합니다. 당연히 마진 높은 게 또 팔았을 때, 하나 팔았을 때 더 벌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마진율도 되게 중요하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진보다는 팔릴 상품이냐가 중요해요. 하나라도. 그 마진을 처음에 100원 보다가 안 팔리는 상품도 있고 100원 팔리는 상품도 있을 텐데, 마진을 100원이라도 보면서 팔리는 상품을 찾고 그거를 마진을 조금씩 높여가는 게 더 유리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리고 그게 더 재밌어요. 마진 막 10,000원 남는데 안 팔려봐요. 재미가 없거든요. 좌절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좋은 상품, 팔릴 만한 상품을 잘 찾는 거. 이걸 저희 상품 소싱이라고 하는데, 도매 사이트에 보면은 상품이 막 몇십만 개, 몇백만 개 있는데 거기서 팔릴 게 뭐냐 이거죠. 그걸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영상을 마치 처음 유튜브 하는 사람 이렇게 찍었는데, 이렇게 찍은 이유는 최근에 제가 과거에 사용하던 유튜브 채널명에서 패러다임이라는, 제 개인적으로 이 패러다임이라는 닉네임을 한 20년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곳에 썼어요. 지금도 그래서 이제 다시 바꾼 건데, 이렇게 바꾸면서 다시 소개를 좀 하는 건데, 그 이유는 제가 이제 과거에 썼던 그 셀러매치라는 채널명은 약간 뭔가 회사를 홍보하는 그러한 느낌의 뭔가 운영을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다룰 수 있는 어떤 소재도 제한적인 것 같고, 그리고 이걸 시청하는 분들도 뭔가 자꾸 저거 홍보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물론 홍보도 하긴 합니다만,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제 유튜브를 좀 이렇게 제 삶의 어떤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약간 일기처럼 이러한 소망이 있어요. 그런 생각으로 처음에 시작했고, 그런데 자꾸 이제 그런 방향이 아닌 것처럼 운영이 되고 그런 걸 올리면은 뭔가 컨셉이 안 맞는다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해서 아예 그냥 패러다임으로 바꿨습니다. 즉 패러다임 요 채널은 그냥 제 브이로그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으시는 분이 계시면 감사한 거고, 못 얻더라도 그냥 제가 나중에 아, 나 저때 저렇게 살았었지, 열심히 살았었지 하는 기록으로 좀 남기고 싶어서 바꿨습니다. 제가 앞으로 저희 패러다임 그 유튜브 채널에서 어떤 걸 좀 다룰 생각이냐면, 스마트 스토어를 제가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안 한 지 좀 됐었다가 요번에 이제 고구마가 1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해볼 생각인데, 목표는 하루에 1억 매출 내는 게 목표예요. 하루에. 좀 이렇게, 그쵸, 좀 심하죠. <laughs> 지금 현재 기준으로 제 영상에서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판매하는 셀러매치 채널인데 고구마 팔고 있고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팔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하루에 어저께 기준으로 지금 현재 145개 또 팔렸잖아. 그래서 결제 금액이 하루에 100이에요. 100. 근데 많이 좀 올랐어요. 그쵸? 올랐는데 이게 1억 되려면 여기서 지금 뭐 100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쉽지 않은, 그래서 저의 미션이죠. 언제 될지 저도 모르는. 그러려면 당장 이제 하루에 1,000만 원부터 하는 게 중요할 텐데, 뭐 1,000만 원도 좀 너무 앞선 얘기 같고 200, 2배 뛰기 뭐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거를 제가 해서 여러분한테 지금 스마트스토어 해도 늦지 않다, 이런 걸 좀 보여드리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마치 요새 이거 뭐 다 강의 팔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뭐 저도 강의를 한때 팔았었습니다만 그런 거 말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패러다임이 제 오래 써서 닉네임인데, 패러다임이라는 저 사람은 어떻게 해서 저렇게 할까? 그런 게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어렵지 않다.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은 걸린다. 이걸 좀 증명하는 뭔가 영상을 만들면 재밌지 않을까. 여러분 보시는 여러분도 약간 동기부여도 되고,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거기다가 저는 약간 제가 아, 이때 이렇게 했었지, 약간 기록, 어떤 일기처럼 이걸 삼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운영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장기 프로젝트로 어떤 한 상품 올려놓고 이거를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순위 올려서 지금 얼마를 법니다. 이런 게 한 10개 되면, 고구마처럼 10개 되면은, 고구마가 지금 한 달에 한 2, 4, 지금 추세면 한 4, 500 벌 것 같은데, 이게 10개면은 그쵸, 한 달에 4천 순수익이잖아요. 그쵸? 그때 되면은 고구마가 지금 매출이 한 2, 3천, 10개면 2, 3억, 하루에 1억은 택도 없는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좀 상승하는 걸 좀 찍으면 재밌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 요런 거 좀 이렇게 보고 재미를 느끼는 분들, 배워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종종 봐주세요. 그럼 저는 이제 고구마, 순대, 육포 판매하면서 돈 버는 요러한 컨셉의 영상, 제가 앞으로 그러한 계속 먹는 거 위주로 팔아서 돈 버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